어렵게 되는 시기가 생각보다 꽤 빨리 올 수도 있습니다. 어느 분들은 농사 지려고 시작을 해서 심어만 놓고 고생만 하다가 돈도 못 버시고 그냥 다시 그럴 수도 있어요. 이 세상에 3, 40년 다 농사 접으셨잖아요. 물량 홍수천하를 해서 물량 많이 늘어나는데 앞에서 가격이 버텨내는 장사 있었어요? 세상에 어떤 것도 그런 장사는 없었어요. 하지만 덕분에 한 가지 샤인머스캣 특징이 있어요. 다른 포도보다 분명히 아까 얘기한 대로 소과로 만들고 정형가로 만들었을 때 모양도 이뻐요.
아까 한 거 뭐더라? 아까 아까 썼던
잘 담아서 노랗게 해서 해놓으면 모양도 이쁘고 맛이 확실히 맛있어요. 이거 다른 작목반하고 싸워서도 이길 수 있고요. 사과하고 거의 같은 시기에 추석 때 명절 때 나오는데 고품질로 잘 해놓으면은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가격을 충분히 지금 이상 최소한 키로당 10,000원 이상 충분히, 키로당 10,000원만 나오면 여기서 농사 안 지실 분 있어요? 그 다음에 수출 같은 거에 시장에 나갔었을 때 여전히 생각보다 많은 부분들이 소비자로부터 호응이 많이 좋아요. 수출도 일정 부분 우리가 지금 개런티 안 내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합심해서 수출에서 물량도 충분히 높일 수 있어요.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든지 많이 있다고 봐요. 이런 부분 때문에 우리가 두 가지 소과생산, 과다착과하지 않는다, 알을 대입계를 만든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좀 해주셔야 하고요. 이제 유목이기 때문에, 어린 나무이기 때문에 아까 뿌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겠죠. 지금 천안에서 심은 것들이 2년 내지 3년, 막 4년 내지 5년밖에, 4년 내지 5년밖에 안 된 나무들이 대부분이에요. 4년밖에 안 됐는데 하나 꼭 지켜줘야 할 게 한 게 있어요. 어린 나무는 좀 나무가 좀 충분히 크도록 시간을 달아요. 어렸을 때 너무 많이 과다 착과하고 있어요. 이거 굉장히 큰 문제예요. 아까 제가 전정했었을 때 뭐라 했죠? 이 뿌리가 충분히 뻗을 수 있는 시간을 줘야 2년차, 3년차 되는데, 여기를 보통 3m에서 한 5m 정도로 심어놓고서 이 가지가 너무 비는 게 배기 싫으니까 길게 잘라놓고, 첫 해는 열매 안 달았으니까 2년 차에는 송이를 꽤 물고 나오니까 그 있는 대로 다 달고서 3년차, 4년차부터 점점 가지도 안 나오고 가지도 얇아지고, 4년차나 5년차 되면 막 원래 여기가 꽉 차가지고 막 요만한 걸 달아야 하는데 2년차, 3년차에 열매를 실컷 빼먹고서 3, 4년차에 포도가 엉망인 포도를 계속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거 천안 지역 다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리 비오면 3m, 4m 정 자신 없으면 2m에 하나씩 또 간벌을 하시든지 1년 기다리고 깔게 잘라가지고 1년은 나무가 충분히 뻗을 수 있는 기간 만들어줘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강전정 안 하고서 나무를 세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질순이 비료 주신다고? 과일 터지는데 과일 안 터져도 마찬가지예요. 뿌리로 양분 안 가요. 왜? 아까 여기 있는 지베렐린하고 오옥신들이 비료를 계속 주면 줄수록 뭐라고 하냐면 난 나무를 커야 한다고 신호를 주니까 크기만 하지 뿌리나 저장 양분으로 내년에 갈 양분으로 절대 안 보낸다고요. 그거 너무 잘 아시잖아. 거봉 착색 안 올 때 비료 많이 주면 착색 안 오잖아요. 그건 왜 그래요? 위로 계속 크기만 하니까 그런 거예요. 그 등숙 안 되는 거 다 아시잖아요. 등숙 안 되면은 등숙이 됐다는 건 저장양분이 입에서 만들어진 저장양분이 나무로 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나무로 가 있어야 내년도 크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포도나무 잘 아시잖아요. 삽목해가지고 물에다가 포도나무 담가놓으면 이런 비커나 이런 큰 통에다가 포도나무 이렇게 담가놓으면 뿌리 하나도 없어도 6잎 내지 7잎까지 나오잖아요. 어느 정도 나와요. 무슨 얘기야? 그거 어디 뿌리도 없고 아무도 없는데 그 6잎이 어디서 나왔어? 작년도에 쓴 양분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6잎이나 7잎. 샤인머스캣에서 제일 농사 잘 짓는 사람은 초기에 충분한 엽수를 확보하는 사람이에요. 6잎이나 7잎은 봄철에 지금 사장님이 아무리 개분을 이따만큼 싸놔도 그거는 작년도에 저장된 양분이 없으면 파이야. 저쪽 회장님 작년 가을에 일찍 싸가지고 나무가 충분히 잘 연글었으면 거름 하나도 안 주고 아무것도 안 줘도 회장님 거보다 훨씬 더 농사가 잘 된다고요. 그 얘기 하는 거예요. 왜? 뿌리 없이도 원래 여섯 잎까지는 전년도의 양분으로 나오거든. 그리고 초기에 어쨌든 충분한 잎수를 먼저 확보해야 좋은 포도가 나오고. 근데 지금 어디지? 천안 지역에 갖다 심어두면 어떻게 해요? 1년 차에 그걸 가능하면 한두 송이 달아먹고 2년 차에 자리 하나나 두 개 달아야 하는데 한 12송이 달아먹고 3년 차에 되면은 눈 여기도 걸르지 저기도 걸르지 그래도 그걸 또 길게 잘라놓고서 그 중에 또 달아먹고 4년 차나 5년 차 돼서 추위 오면 그냥 다시 심어버리잖아요. 원래 그게 아니야. 1년 차에 그냥 놔두고 2년 차에 조금만 달고 3년 차에 거의 달고 4년 차에 풀로 달아서 충분히 해서 뭐지? 포도밭 만드시면 되는데 왜? 그래도 평균적으로 했었을 땐 그쪽이 더 빠르잖아요. 누가 봐도 빠르잖아요. 누가 봐도 빠른 거라고. 아, 그렇게 좋은 거였으면 조금 더 일찍 관심 가지시. 언제 샤인머스캣 심으시라고 교육 내가 여기 나와서 시작한 지가 몇 년 전인데 그때는 듣지도 않으시고서 이제 와가지고는 비료 만들어서 한 해 막 4m, 5m씩 길러놓고서 뭘 그렇게 해. 그런데 재식 첫 해나 올해가 1, 2년 차 된 나무들이라도 이게 4m, 5m 충분히 나가잖아요.
들어가세요.
이걸 다 나가도록. 아니 그거 굉장히 고맙습니다. 목이 막 잠겨.
죄송해요. 센스가 없어서. <laughs>
4년차, 5년차 이 나무가 이렇게 계속 나가도 이거를 그냥 놔두는데 그냥 놔두면 절대로 안 돼요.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무조건 적심을 몇 번 해야 돼요. 1년차 심어서 나무가 가면 3번 내지 4번까지 해줘도 좋아요. 여기서 보통 한 6월 초나 7월 초쯤 되면 한번 10잎, 12잎에 한번 적심해주고, 그럼 잠시 생육이 멈추면서 여기들 좋아지죠. 빈 가지도 훨씬 덜 나와요. 내년도 송이도 훨씬 많이 물면. 그럼 다시 또 여기서 흉터도 없이 그냥 나와. 그럼 6, 7월 달쯤 되면 또 도장하니까 한 번 줄어주고, 7, 8월쯤 되면 이 이후로 8월 달 이후로 아까 얘기한 vernalization이라고 해서 착색기 이 이후로 자라는 것들은 거의 의미가 없어요. 자라도 다 내년도 그냥 낙엽으로 떨어져 나가든지 짓물어서 이렇게 등숙이 안 돼서 나가는 이 8월 9월 달에는 또 적심이라서 더 이상 못 크도록 놔주시고, 여기서 그 대신 부초 같은 거 조금씩 나와주잖아. 이 파리들 좋게 길러가지고 이거 자꾸 뭐지? 이렇게 뭐라게 이렇게 조금 단단하게 그렇게 길러놓는 게 이게 재배 포인트예요. 이 부분이 돼야 2년차, 3년차. 그래서 4, 5m 길러놓고 내년도에 이걸 다 그냥 놔두지 말고 1, 2m만 남겨놓고 뒤를 다 잘라버려서 그 다음에 가지 나오는 것들 이렇게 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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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나오도록 해달라는 거지. 그게 어렸을 때 나무 재배 관리했던 지수주 비료 줘서 관리하시라는 게 그 뜻이야. 강하게 방지하자.